문서도 열려, 승진의 운도 열려, 직업의 운도 열리는 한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금 머리가 아플 수는 있어요. 분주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구설시비가 들어올 수도 있고 문서적으로 어려운 일이 들어올 수는 있으나 남자가 들어오든 여인이 들어오든 내가 꽃을 피우는 인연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대박나는 나이라는 건 나에게 좋은 일이 들어와야 되는 해입니다. 근데 사람의 띠는요, 꽃이 피고 머리에 이렇게 말 그대로 리본 달고 막 축제를 여는 띠는 없어요. 그냥 그 해에 그나마 잘 지내가는 띠, 말 그대로 내가 웃을 수 있는 띠를 만날 수 있게 되면 그것이 제일 좋은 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반이 지나갔을까요? 여러분들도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어떡하지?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도 육 개월이 남았습니다. 자, 하반기에 힘을 좀 내신다면은 그래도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모든 띠, 십이 띠, 열두 가지의 띠를 갖고 있는 모든 분들께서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누워있거나 지쳐있던 걸 다 이겨내서 문 밖으로 나가서 웃을 수 있다면, 힘을 낼 수 있다면 올해 하반기에는 혹시 어느 띠든 빛이 나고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사실 나는 좋은 띠라고는 말하기는 어렵지만 문서를 질 수 있고 금전의 문이 조금은 열리는 띠를 세 가지의 띠를 잡아보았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쥐띠, 두 번째는 용띠, 세 번째는 호랑이띠 분들이 하반기에는 좀 좋은 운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세 띠 분들은 올해 문서를 질 수 있었고요. 성장하는 한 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뱀의 해에 쥐띠가 웬 말이에요. 꼬리와 꼬리를 물고 서로 앙숙인 띠인데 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앙숙인 띠에, 그렇게 좀 험한 띠에 내가 이겨내는 힘을 만들어내면은 이 쥐띠는 올해 힘을 받아서 내가 이겨낼 수 있는 띠가 들어옵니다. 자, 서른 살의 병자생분들이 올해 아, 너무 아홉 수에 정말 지쳤다 하더라도 올해 하반기부터 을사년이 들어오면서 하반기부터 좀 문서도 열려, 승진의 운도 열려, 직업의 운도 열리는 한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초반에 이게 고민이 되거나 어려운 일을 겪었다면 하반기에는 문서의 운도 열립니다. 내가 웃을 수 있습니다. 라는 띠가 바로 쥐띠고, 그 쥐띠에서 가장 빛날 수밖에 없는 띠는 서른 살의 병자생 분들입니다. 자, 쥐띠분들 잘 들으셨죠? 어, 너무 좋으시나요? 힘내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용띠분들이 또 영검한, 말 그대로 신성한 띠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용은 음, 고집도 세고 버팀도 할 수 있고 내가 치고 나가는 힘이 엄청 센 분들인데 작년에는 무척 기가 죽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프셨을 수도 있고 내가 다니던 회사를 내려갔을 수도 있고 고민이 많았던 용띠분들인데 올해 하반기, 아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부터 조금씩 피어나기 시작하여 하반기 때 꽃을 피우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문서의 운도 들어오고요. 금전이 제일 먼저 열리는 게 중요한데 하늘로 용이 승천하는 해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조금은 버거우실 수는 있겠지만 내가 이겨내고 버텨내기만 하신다면, 자, 병진생의 오십 살 올해 문서와 금전의 운이 들어오며 웃음이 꽃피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 머리가 아플 수는 있어요. 분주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구설시비가 들어올 수도 있고 문서적으로 어려운 일이 들어올 수는 있으나 내가 부가 양성되는, 금전이 늘어나고 문서가 늘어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소란스럽구나 정도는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하반기 오십 세 병진생 분들 그동안 힘들었다면 이제 조금 어깨를 필 수 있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호랑이띠를 말씀드리자면 호랑이는 무서운 힘을 갖고 있는 호랑이였습니다. 음, 사람도 잡을 정도로, 동물의 제일 왕일 정도로 큰 힘을 갖고 있는 띠가 호랑이 띠지요. 자, 이 띠는 병인생의 사십 세 분들이 올해 좀 크게 일어나는 해입니다. 나를 괴롭혔던 일들, 나를 힘들게 했던 일들을 그 무서무시한 이빨로 물어뜯어서 이겨낼 수 있는 힘도 가질 수 있는 해입니다. 올해 하반기에 병인생의 사십 세 분들은 문서도 문서지만 새로운 자손이 태어나고 새로운 문서, 말 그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남자가 들어오든 여인이 들어오든 내가 꽃을 피우는 인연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 지금 쥐띠, 용띠, 호랑이띠, 새띠가 가장 빛납니다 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문서와 금전이 열리는 것은 동일하지만 다른 띠분들도 좋은 운, 내가 열심히 살아간다면 좋은 운도 들어오니까요. 꼭 이 띠들만 잘 된대 나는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제 육 개월이 더 남았습니다. 올해 을사년을 잘 보내서 내가 힘이 나는 해, 웃을 수 있는 해로 노-, 모두 다 이렇게 바꾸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